함께 협력하여 일하고 있습니까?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말씀 살펴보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온 후 이 년째 되는 해 둘째 달 일 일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온 회중의 수를 그 가문과 가족에 따라 각 남자의 머릿수대로 그 명수를 세어라. 너와 아론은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이스라엘의 이십 세 이상 모든 남자들의 수를 부대별로 세어라. 그리고 각 지파에서 각 가문별로 지도자가 한 사람씩 나오게 해 너희와 함께 일하게 하여라. 너희와 함께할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다. 르우벤 지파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 시므온 지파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 유다 지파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 잇사갈 지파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 스불론 지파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 요셉 후손들 가운데 에브라임 지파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 므낫세 지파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 베냐민 지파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 단 지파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 아셀 지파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 갓 지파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 납달리 지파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다. 이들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사람들로서 자기 조상 때부터 내려오던 지파의 지도자였으며 이스라엘 각 부대의 우두머리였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지명을 받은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달 일 일에 온 회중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들은 각자 가문과 가족별로 이십 세 이상인 남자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그 명수대로 등록시켰습니다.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모세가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온 회중의 수를 세었습니다. 말씀 이해하기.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후 도착한 시내 광야에서 그들은 공식적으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나님의 처소이며 만남과 말씀의 장소인 성막을 지을 것을 명령하십니다. 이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대로 성막을 짓습니다. 그들이 성막을 다 만든 후 출애굽 후 이 년 일월 일일에 성막을 세우고 그 안에 각종 성물을 배치합니다. 그때 구름이 성막을 덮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가득 찹니다. 이후 하나님께서 성막에서 모세를 불러 제사법, 정결법, 성결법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한 달의 시간이 지난 출애굽 후 이 년 이월 일일에 하나님께서 회막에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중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이십 세 이상의 남자를 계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과 함께 일할 각 가문의 지도자 한 명씩 총 열두 명을 알려주십니다. 이에 그날에 모세와 아론은 그들을 불러 모으고 그들은 각자 가문과 가족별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이십 세 이상인 남자들의 수를 세어 등록합니다. 출애굽한 지 일 년의 시간이 지난 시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 정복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오합지졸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군대로 인정하시고 싸움에 나갈 준비를 시키십니다. 그 첫 번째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이 얼마나 있는지를 세는 것입니다. 모세는 출애굽 때뿐만 아니라 시내 광야에 도착할 때까지 큰 기적과 능력을 행한 인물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이라면 누구의 도움 없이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 열두 명의 지도자들을 붙여주셔서 함께 일하도록 하십니다. 함께함의 중요성은 민수기서를 맨 처음 읽는 그 당시 사람들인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조상들의 불순종으로 인해 광야에서 사십 년을 방황한 후 요단 동편 모압 땅에 도착해 가나안 땅 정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 정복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할 뿐만 아니라 각 지파가 함께한 마음으로 협력하여 정복 전쟁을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상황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함께함의 중요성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함께함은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세우는 일, 교회 공동체를 살리고 풍성하게 하는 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위해 독불 장군식으로 일하기보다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지체들과 함께 협력하여 일해야 합니다. 요즘 세대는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함께 일하기보다는 혼자 하려고 하는 경향이 강한 것 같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오늘 본문은 함께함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이를 위해 먼저 혼자 해야 할 일과 함께 해야 할 일을 분별하고 함께 해야 하는 일이라면 기꺼이 함께 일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위해 함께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야 하겠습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기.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 공동체를 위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위해 일할 때 당신의 일하는 스타일은 어떻습니까? 혼자 하기를 선호합니까? 협력하기를 좋아합니까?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러한 마음의 태도를 점검해 보십시오. 또한 혼자 할 것과 함께 할 것을 분별하고 함께 해야 하는 일은 기꺼이 함께 협력하여 일하도록 해보십시오. 말씀대로 기도하기. 한국 교회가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 수고하도록 함께 기도합시다.